문경 사랑한다 문경 미치도록 어디 사랑한다 문경 사랑한다 미치도록 사랑한다 문경 타이거. 그리고 오른손 제가 문경 타이거 미치도록 사랑합니다. 외쳐보자. 어디 타이거? 미치도록 어디 타이거? 좋습니다. 미치도록 사랑하는 우리 문경 타이거 자랑스럽습니다. 자, 우리 품새 선수들 문경 타이거 미치도록 사랑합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잠시 여러분들 더운데 좀 식히시고 다시 응원을 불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 얘들아, 그쪽에 우리 민재랑 수빈이랑 그 뒤에 4명 있잖아. 그쪽이 옆으로 와. 그리고 전체적으로 좀 일로 이동할게요. 제가 여기 서겠습니다. 여기가 가운데거든요. 네, 여기 서겠습니다, 제가. 자, 열 식히시고 태권도 선수들, 배구 선수들에게 파이팅을 불어넣어 주시기 바랍니다.